짱구삼촌입니다. 오늘 문의 전화가 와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어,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면 구독자나 뭐 이 시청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작죠. 그래서 구독자를 화면에 보면은 노출이 안 되고 있는데, 이렇게 노출이 안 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유튜브에 로그인을 하셔서 그 본인 그 채널 화면에 들어오면 오른쪽에 채널 맞춤 설정이라고 있어요. 이 채널 맞춤 설정을 클릭을 하면 유튜브 스튜디오, 유튜브를 관리해주는 스튜디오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유튜브 스튜디오에 보면 뭐 대시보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컨텐츠 이렇게 또 있는데, 아래 가면 설정이라고 있어요. 이 설정을 클릭해 볼게요. 일반, 채널, 뭐 업로드, 권한 이렇게 있는데, 여기서 고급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시청자층 아동으로 설정하겠습니까? 아닙니다. 설정하지 않겠습니다. 아니면 동영상별로 설정하시겠습니까? 이렇게 쭉 나오는데, 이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자동자막 구독자 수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 부분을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를 지금 저처럼 제가 한번 이걸 켜볼까요? 저장을 누르고 제 스튜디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스튜디오 내 채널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구독자 수가 나오죠. 이 구독자 수 아까처럼 다시 한번 어, 다시 한번 들어가서 스튜디오로 가서 유튜브 스튜디오로 가셔, 가서 설정에서 채널 고급 설정 들어가서 채널 구독자 수를 해지하고 저장을 눌러 볼게요. 누른 다음에 다시 내 계정으로 내 채널로 가면 자, 이렇게 안 보이죠? 자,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질문 주신 분 감사하고요. 여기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